자, 문제 2번 같이 봅시다. 자, 정수 AB라는 조건 중요한 조건인 것 같고, 양수 X라는 조건 왜 나왔어? 생각해보면 진수 조건 때문에 나왔겠지. 얘는 0만 아니면 되는데 이거 만족하려면 양수라는 조건 있어야 되니까 둘 다 만족하는 걸로 나오려고 양수 X라는 조건을 줬나봐. 자, 그러면 얘는 뭐냐? 예쁘게 쓰면 이게 극한이 존재하니까 그냥 f'x라고 쓰면 되겠지? 우리가 원하는 건 뭐야? x는 1에서 극소가 되도록 하는 ab 찾아서 a 더하기 b의 최소값 찾으면 되는 거잖아? 미분 가능한 함수가 극소되는 거 찾으라고 하니까 얘는 일단 이거 맞겠지? 근데 문제가 뭐야? 극소이면 이게 되지만 이거라고 해서 여기 성립하진 않으니까 이 상태로 필요 충분 조건은 아니라고. 그래도 일단 얘 알아내기 쉬운 거니까 얘 가지고 생각하면 여기에 1 대입하면 되지? 그러면 a는 마이너스 1일 수밖에 없다라는 건 알았어. 근데 미지수는 a, b 두 개니까 등식 하나 더 넣어내야겠다 생각할 수 있는데, 우리가 보통 최대 최소 구하거나 범위 구하거나 비율 구할 때는 식이 하나 부족해도 된다고. 미지수가 두 개여도 등식은 하나면 충분할 수도 있어. 그러니까 등식 찾는 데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필요 충분 조건을 찾는 데 초점을 맞추는 게 좋을 것 같거든. 이 반대 방향으로는 어떻게 가라고 했을 때 보통 애들이 하는 건 둘 중에 하나지. 이계도 함수 알고 있으니까 얘 가지고 풀 건데 이렇게. 근데 이렇게 하면 틀려. 왜? 여전히 필요 충분 조건이 아니야. 이렇게 되면 뭐가 문제야? 이렇게는 가는데 이렇게는 못 온다고. 예를 들면 어떤 경우 있어? 극소지만 이게 만족이 안 되는 얘를 찾으라고 하면 나라면 이거 찾을 수 있을 것 같거든? 그러면 얘는 x는 0에서 극소야. 그렇지만 f'0은 0이고 f'0도 0이지 이거 양수 아니잖아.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기서 함부로 얘라고 주장하면 필요 충분 조건이 안 될 거라고. 왜? 극소라고 해서 이계도 함수가 양수가 된다는 말 못하니까. 그러면 두 번째로 애들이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여기다 등호 넣는 거거든. 그럼 필요 충분 조건인지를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사실 이렇게는 되겠지만 이렇게는 안 될 거거든. 그러면 이거 두 개 만족하지만, 즉 미분계수 0이고 이계도 함수 0 이상인데 극소가 안 되는 거 찾으라고 하면 이런 거 찾으면 되겠지. 그럼 어떻게 돼? F'0 0이고 F double prime 0도 0 이상인데 극소가 아니잖아. 그러니까 필요 충분 조건이 아니어서 함부로 이걸 가지고 결론을 내면 절대로 안 된다는 얘기야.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? 이거는 선택의 문제기는 한데 얘는 필요 조건이잖아. 필요 조건이라는 건 뭐야? 우리가 원하는 게 P야. 근데 P의 필요 조건을 구하면 Q를 구했어. 그럼 뭐 하면 돼? 답이 있다면 Q 안에 반드시 있어야 돼. 근데 Q 안에 있는 게 모두 다 답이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이 중에서 답이 아닌 걸 걸러내주면 되겠네. 나는 이렇게 전략을 짜고 시작하려고. 됐니? 그러면 f double prime 1을 계산해줘야겠지. F double prime x는 계산하면 a가 마이너스 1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다. 그러면 f double prime 1 생각하면 어떻게 되냐? 이렇게 되겠네. 그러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? B가 마이너스 2 이상이라는 거 알겠다. 그럼 뭐라고? 답이 있다면 반드시 이 안에 있어야 돼. 즉 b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은 건 아예 생각할 가치조차 없어. 근데 이게 모두 다 답이 된다는 보장은 없지? 최소값 구하는 문제지? B가 마이너스 2일 때 되는지 안 되는지부터 체크하는 게 기본이겠네. 됐니? 그러면 b가 마이너스 2인 경우를 생각을 해봅시다. 물론 케이스 2가 더 쉬우니까 해주면 케이스 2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? F double prime 1이 양수가 되면 이거는 빼박 뭐야? 극소가 된다는 건 아까 그 정리에 의해서 확인 가능하지? 이건 다 되는 거야. 그러면 마이너스 2가 되는지 안 되는지만 확인해주면 되지? 그러면 뭐 해야 되냐? F double prime x 써봐야겠지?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? 얘 부호 조사하고 싶은데 뭐가 보여? 눈썰미가 좋으면 이게 한 번에 보일 거고, 그게 아니라면 어떻게 하는 게 좋겠어? 분수식의 덧셈이니까 통분하는 게 좋지 않겠어? X가 양수니까 얘는 무조건 양수일 거고, 부호 판정하는 데 있어서 얘 부호만 중요한 거 아니야? 그러면 제가 x-1의 제곱이 되니까 아까랑 똑같이 정리되겠지? 그냥 얘는 이렇게 쓸게. 그럼 어떻게 돼? 항상 0 이상이 되겠네. X가 양수기 때문에 이거 0이 되는 경우 언제밖에 없어? 이걸 때밖에 없겠네. 그럼 뭐 하는 게 FM이야? 통합적인 정보를 한눈에 알 수 있도록 하는 게 핵심이기 때문에 증감표를 그리는 게 가장 안전한 선택지가 될 것 같아. 증감표 어디에서만 그리면 되냐면 1의 좌우에서만 그리면 된다는 거 알겠지? 그러면 이렇게 해놓으면 둘 다 0 됐잖아. 언제? 이 케이스에서. 그럼 얘는 이계도 함수는 둘 다 양수니까 어떻게 돼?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지? 이 얘기는 무슨 얘기야? 얘가 음수에서 양수로 넘어갔다는 얘기 아니야? 증가해서 0이 되려면 음수였다는 얘기잖아. 0에서 증가하면 양수란 얘기지. 그러니까 어떻게 돼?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fx의 그래프는 실제로 이렇게 바뀌니까 극소가 되는 게 맞겠네. 그래서 마이너스 2일 때도 되더라. 그러면 b는 이 범위가 전체 다 되는 게 맞으니까 a 플러스 b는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겠다. 그럼 최대 최소 문제 풀 때는 아무리 쉬운 거라도 한변 고정과 등호 성립 다 따지라고 했지? 한변 고정 됐고 얘는 언제 성립해? A는 마이너스 1이고 b가 마이너스 2일 때 성립하니까 최소값은 마이너스 3이라고 하면 되겠다. 됐니? 그러면 2번 문제에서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할게.